라임자산운용 사모펀드 사태와 관련해 신한은행이 라임 측의 부실을 알고서도 펀드를 팔았느냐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금융당국이 현재 조사 중인데 신한은행과 신한금융투자 공모 여부를 밝히는 게 관건입니다. 이현준 기자가 보도합니다.
올해 3월 신한금융투자 본부장이 구속됐습니다.
신한금융투자 윗선은 어디까지 알고 있었나요?
2018년 11월에 라임펀드 부실을 인지했지만 2019년에도 라임펀드를 계속 판매한 혐의입니다. 신한은행이 라임 CI펀드를 판 건 2019년 4월부터 8월입니다. 2,700억 원 넘게 팔렸는데 상환이 중단된 상태입니다. 신한은행은 신한금융투자와 투자 정보를 공유하지 않기 때문에 라임 자산운용사 부실을 전혀 몰랐다고 해명했습니다. 신한은행 조직 구성을 살펴봤습니다. 신한은행 부행장급 5명은 신한금융투자 부사장직을 겸직합니다. 특히 은행과 신한금융투자 자산관리그룹을 총괄하는 자리도 부행장 한 사람이 하고 있습니다. 은행의 해명을 납득하기 힘든 이유입니다. 또 다른 정황도 있습니다. 라임 CI펀드 기준가 그래프입니다. 라임 CI펀드 1호 그래프가 우상향을 하다가 9월에 갑자기 뚝 떨어집니다. 부실 자산이 CI펀드에 포함됐다는 뜻으로 신한은행이 펀드 부실을 처음 알게 됐다고 밝힌 시점이기도 합니다. CI펀드 1호와 똑같이 설계된 7호, 8월 1일부터 변동이 심해졌습니다. 이미 한 달 전부터 이상징후가 포착된 겁니다.
저희 눈에 큰 마켓리스트는 맞거든요. 그 이후에 펀드는 설정이 되면 안 되는 거죠. 적어도.
신한은행은 당시 환율 변동 때문에 기준가 변동이 심했다고 해명했습니다. 금융감독당국은 신한은행이 라임 부실을 인지한 시점과 경로에 대해 집중적으로 조사 중입니다. 금융감독원 관계자는 신한은행과 신한금융투자의 공모 여부를 밝히는 게 조사의 핵심이라고 말했습니다. 신한은행은 피해자들에게 피해 금액 50%를 선지급하겠다고 밝혔지만 피해자들은 소송을 통해 사기 판매를 입증하겠다는 입장입니다. KBS 뉴스 이현준입니다.